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오늘의 메뉴는 말이죠, 제철 요리입니다. 제철 요리. 꽃게. 꽃게. 꽃게를 명절 때 드셨던 분들은 통곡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지금 꽃게가요, 명절 때의 반값입니다 지금. 자, 일단 오래 걸리니까 이거 해놓고 얼음을 걷어내고 나면 꽃게가 와우, 겁나 크죠? 지금 제 손이 엄청 큰데 제가, 그죠? 오, 5마리. 이거 뭐 손 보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. 그냥 쪄버리겠습니다. 이제 슬슬 보낼 때가 되었어. 보면은 이제 찜솥이 끓고 있죠. 어? 팔팔 끓으면 그때부터 15분 찌도록 하죠. 자, 뚜껑 열고 밑에 물이 끓어요. 꽃게를 뒤집어서 넣으세요. 뒤집어서. 뒤집어서 넣어야 뚜껑에 맛있는 게 안 흘러요. 비린내 나지 말라고 소주 샤워. 이거면 끝났습니다. 어이구, 꽃게에서 단내가 그냥. 자, 이제 불을 끄고요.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은데? 슬슬 잡사도 될 것 같은데? 자, 일단 접시를 하나 꺼내고요. 뼈그릇 하나 준비해야겠죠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3, 2, 1.
셋, 둘, 하나. 와우. 와우! 자, 이놈이 제일 커 보이는데 말이죠. 요놈부터 까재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게뚜껑을 요걸요 일단 뒤로다가 꺾어주세요. 딱 뽑아주고, 요 안에도 뭔가 맛있는 게 들어있어. 살짝 대기. 좀 너무 뜨거워서 먹다가 입천장 홀라당 까지니까 딱 요래 갖고, 와우! 와, 게 안에 장이 이렇게 쏙 빠졌어요.
뚜껑, 개뚜껑 한 방에. 워메! 와, 알보소. 아, 여기 다 있네. 응? 요거 살짝 데치면 가위로. 와, 꽃게 이거 난리 난다. 와, 이거 난리 난다 진짜. 이게 다리 부분은 솔직히 먹기가 좀 까다로워요. 이게 좀 그런 게 있어. 근데 다리살이 맛이 진해. <gasps> 나왔어요, 게살. 어메! 요거거든. 이게 게다발이라고 하는 건데, 요거 딱 만들어 갖고 여자친구 주면 좋아하지. 요거 속 이게 완전 살이거든. 우엄에 달어. 맛있는 걸 준비할 때가 됐습니다. 뚠뚠뚠뚠 뚜두두둔 뚠뚠뚠 뚜두두두두두두. 게뚜껑 일단 똑 따버리고요. 와우. 와우. 잼. 헐. 먹고 싶다. 딱 들이댄 다음에 알부터. 와, 이게 가을 꽃게가 맞습니까? 내가 착각한 것 같은데? 딱 반 잘라서. 와우! 오메!
아, 좀 큰 거 하나 잡읍시다. 아, 이놈 크네. 이놈 실하다. 와, 이거 엄청 크다. 게살이 후두두두두. 게 양 지금 이만큼인데, 아, 조금 아쉬운데. 조금 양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? 한 마리만 더 깔까? 밥 한 공기를 비빌 거면 그래요. 하나 더 갑시다. 자, 게살 이만큼 발랐어요. 뜨거운 햇반. 지금 게살 반 밥반이에요. 진짜 이건 말장난이 아니고 정말 게반 밥반이야. 요거를 일단 가볍게 비벼줍니다. 옆모습 보이죠? 이쯤 비볐을 때 김가루 솔솔솔, 참기름 살짝. 요거를 이제 비벼주는 거죠. 와우! 와우! 와우!